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사사 시대를 거치고 있습니다. 탁월한 지휘력을 가졌던 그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오늘 이제 우리가 소개를 받게 되는데, 어제 우리가 보았던 그 가나안 족속의 그 지배를 당했던 그 순간에 여러 사람들의 삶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셔서 평안을 허락해 주셨어요. 한 40년 동안 평안을 누리게 되는데, 또 그 평안을 누리는 그 순간에 글쎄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악의 길에 들어서고 맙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디안 족속이라는 어려움을 또 당하게 하신 거예요. 금방 조금 좋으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속성, 이 속성을 우리가 유심히 관찰해 봐야 하는 겁니다. 왜 사람은 자꾸만 이렇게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지 우리가 깊이 한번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모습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하는 겁니다. 미디안 족속, 오늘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괴롭혀요. 약 한 7년 동안 계속해서 괴롭히게 되는데, 미디안 족속이 누구냐는 거예요. 미디안 족속이 누구냐면 그 옛날 그 아브라함의 후처였던 그두라의 아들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상당히 가까운 관계예요, 사실은. 또 그들이 어디에 살고 있냐면 아라비아 북서쪽에 살고 있고, 그리고 아카만 근방의 지역에 살고 있어요. 이거 어디냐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좀 가까운 지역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 관계로 봤을 때 그들은 형제들의 관계예요. 이 형제들의 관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이렇게 대각을 세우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팔리거든요. 그때 누구에게 팔냐면 미디안 족속의 장사꾼들에게 팔아넘겨요. 또 미디안 족속들이 거했던 그 땅, 그 여러 곳에서 하나님 살면서 모세가 애굽 궁정에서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도망간 때가 있었어요. 어디로 도망가냐면 바로 미디안 족속들이 거했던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모세는 미디안 땅에서 그곳 족장인 이드로의 딸과 결혼해요. 그러니까 그 미디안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참으로 가까운 관계가 아닐 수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족속과 가깝다면 매우 가까운 미디안 족속이에요. 그런데 미디안 족속은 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였고, 또 그 일들로 하여금 그 여호수아와 함께 전쟁하게 되고, 그리고 또 참패를 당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서로 가까운 관계이면서 서로 전쟁을 하는 그런 관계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에 맡기십니다. 얼마큼 맡기시냐면 7년 동안 그들의 지배를 당하게 하셔요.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는데, 한 국가든 한 개인이든 쇠락하고 몰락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매번 우리가 삶을 살아내지만 우리 인생의 여정은 쇠락할 때가 있고 몰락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전에 40년 동안 평안하게 지내다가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그리고 또 미디안의 지배 안에 또 거하면서 7년 동안 너무나도 힘든 생활을 또 진행합니다. 그 전에도 계속해서 주변의 여러 나라들을 통해서 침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또 다시 평안함을 누리고, 이 반복되는 패턴 속에서 우리가 쇠락과 몰락의 근본적인 이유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찾아봐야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왜 또다시 미디안의 손에 붙여졌는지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1절 말씀인데 1절 말씀에 보면 그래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넘겨주시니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미디안 족속의 압제를 받게 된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 앞에 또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 악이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평지에 살아야 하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이 무서워서 산속으로 다 들어갑니다. 산속으로 들어가서 동굴을 파가지고 그 안에서 생활하는 그런 이렇게 비참한 삶을 살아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그 은혜와 능력 안에 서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앞에 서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없다는 가르침을 우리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땅에서조차 안연히 살지 못하고 비참하게 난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 미디안 사람과 또 아말렉 사람의 그 속성을 보면 이 곡식기의 그 파종기, 그러니까 이렇게 수술을 할 때, 그리고 뭘 심을 때, 이럴 때 악행을 저지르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 미디안 사람들, 아말렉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 낙타와 기동력 모든 짐승을 그리고 백성들을 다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 근방에 진을 치고 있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끔 이렇게 침공하여서 그런 것들을 다 빼앗아 가는 거예요. 싹 다 그냥 정리하면 쉬울 것인데, 자기들이 그 땅을 차지하면 될 것인데 미디안 족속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진을 쳐놓고 가끔 쳐들어가는 거예요. 뭔가 회복될 때쯤 되면 쳐들어가요. 그래서 싹 다 뺏어갖고 오고, 다시 또 회복될 때쯤 되면 또 쳐들어가요. 그래서 반드시 살 만큼만 남겨놓고 다시 들어와요.
이런 생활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들의 눈을 피해서 산속으로 들어가서 그 땅굴을 파가지고 그 석회 그 땅을 파서 그 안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밀을 타작할 때도 그 포도주 틀 안에 타작을 한대요. 밀을 타작할 때는 마당에 넓게 이렇게 해야 하는데 조금만 이렇게 포도주 그 틀을 짜는 거기에다 대고서 타작을 아주 조용히 은밀하게 했다는 거예요. 왜 그들이 이런 생활을 하게 됩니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은 살아요. 목숨은 부지하고 삽니다. 반드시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떠나면 그 삶의 여정을 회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안에 기쁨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의 대열에 서지도 못해요. 늘 하나님을 묵상하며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복의 근원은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삶을 살 때 우리는 부족하지만 그 안에 기쁨을 누리게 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 거룩한 은혜의 대열에 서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만히 보면 참 불쌍하기가 짝이 없어요. 자기들끼리 그냥 숨어서 매번 땅속에 숨어가지고 눈치 보면서 삶을 살았는다. 왜 그렇게 살아가는지를 몰라요. 하나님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 같은 말씀입니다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비참한 생활을 하게 되냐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10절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무서워하지 마라, 겁내하지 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근데 그들이 그 미디안 사람, 아모리 사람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지침을 허락해 주실 때 그때 그 말씀을 분명하게 믿고 전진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 내 눈에 가려진 것들을 보고 내 방법으로 삶을 쫓아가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대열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미디안 족속의 그 박해와 약탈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 지쳤어요. 유일한 소망이신 하나님께 구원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삶을 바꿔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어려운 일들이 있어요. 고난의 일들이 있죠. 그때마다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 설교나 여러 묵상이나 말씀을 통해서 들어요. 근데 그 말씀이 내 삶을 움직이지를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전진할 때 삶을 바꿔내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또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고 듣지도 않으면 하나님은 그들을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내버려 두세요. 그러면 궁극적으로는 여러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그 이유를 찾지를 못해요. 왜 내가 이렇게 힘들지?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왜 계속해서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많은 일들이 있는지 분명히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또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 분명히 명령하고 계셔요. 잃어버리지 마라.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마라. 또 하나님의 말씀에 청중해라. 하나님 말씀이 뭐라 하시는지 늘 귀를 기울여라. 그렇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고난의 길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왜 그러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왜 그러는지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을 분명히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가 또 사람들마다 다 뭐 이렇게 격이 있고 차이가 있고 부자가 있고 가난한 자들이 있고 여러 격층과 여러 인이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 안에 우리가 누릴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쁨이고 그 기쁨을 통해서 각자의 삶의 여정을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 안에 그 내 삶의 순간이 과연 기쁨의 삶인지 아니면 고난의 삶인지를 생각해 봐야 하는 거예요. 뭐 잘 부자이고 가난한 사람 이런 방향이 아니라 내 마음에 과연 참된 기쁨과 행복이 있는지 분명히 생각해 봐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없고 맨날 근심이 있고 맨날 걱정이 있다면 다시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거예요. 찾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복하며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져서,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부인하여서 들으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여러 어려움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대요. 평균적으로 계산해 보니까 그들이 적어도 한 30년, 20년, 30년 정도 평안하면 하나님을 다 버려버려요. 20, 30년 그 조금 편안하다고 그 중요한 하나님을 다 버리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 말씀을 읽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 평안하다 할 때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늘 주님을 붙들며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 고민하는 것, 애쓰고 몸부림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되어질 수 있도록 비록 내 작은 몸부림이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해도 몸부림쳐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매사마다 당신의 권위를 인정하는 자에게 삶의 거룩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셔요. 이 은혜를 귀하게 깨닫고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의 말씀에 늘 순복하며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